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전남 광주 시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려운 시간을 내어서 각자 먼 지방에서 이곳까지 찾아왔습니다. 지금 우리 공화당은 이곳에 모여있는 이유를 다들 아실 겁니다. 며칠 전 10월 26일 박정희 대통령 서거 이래 건방지게도 감히 교육자라는 인간이 우리 공화당 자체를 불쏘시개로 만들어놨습니다. 이 장희국이라는 교육자라는 인간이 소위 나이가 어린 사람도 아니고 정치자도 아니면서 감히 탕탕절이라는 말을 해대며 우리 공화당의 당원의 마음의 심기에 불을 지폈습니다. 정말 생각이 있는 건지 뇌가 없는 건지 정말 안을 들여다보고 싶습니다. 사람이라면 응당 해야 되는 말이 있는 것이고 해야 되지 않는 말이 있는 법입니다. 자기와 이념적인 생각이 다르다고 해도 곧이곧대로 공인이라는 인간이 저런 막말을 해대며 저런 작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행동을 해대고 있습니다. 저러면 이곳에서 저들의 하수인으로서 지시를 받고 행동하고 있는 교육자나 교육자 선생으로부터 교육을 받고 있는 학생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며칠 전 인헌고 사태를 아실 겁니다. 인헌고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나서 아무래도 관심을 받고 싶었나 봅니다. 아니, 산업화 시대를 겪어보지도 못한 우리 청년들도 알고 있는 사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그때의 그 시절을 겪어봐 놓고 저렇게 나이를 처먹어오고 있는 인간들도 어떻게 저런 막말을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본인과 사상 이념이 틀리면 상대방들의 마음에 알아보고 생각해보고 해서 신중히 말을 해야 하는 법입니다. 이미 이 세상이 아닌 분에게 부관참시를 해대면서 관뚜껑을 열어젖혀 칼로 난도질하고 있습니다. 감히 저런 인간이 지부모라면 감히 저런 말을 해내겠습니까?
저도 여수에 살고 있지만 오죽하면 이 전라도는 진짜 이 지역은 별로 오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니요, 정말입니다. 오죽하면 이 지역을 갖다가 여권을 만들어서 오자는 말도 들리고 말 안 해도 알죠? 내가 어디 사람인지는 웬만한 사람들은 알 겁니다. 전라남도 여수시 여수야! 나도 아랫역 사람이라고! 광주 시민이나 전라도민 여러분에게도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하나같이 당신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정치에 관심 없어. 아, 나는 정치 몰라. 그냥 누가 되든가 상관없어. 그래놓고 나서 내가 이 배지를 타고 오니까 다들 하나같이 까무러칩니다. 왜 그러냐고요? 태극기 부대라니까는 다들 기절초풍하고 있습니다. 반대정당 지지한다니까 소스라치게 까무러치고 욕을 해대면서 직장에서는 왕따를 시키는 게 바로 이들의 머리 구조입니다. 저런 인간들이 많아요. 어디서 건방지게 생각 없이 저런 가짜는 교육자들 아래에서 뱀처럼 또아리를 틀고 두 개의 혀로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지역인이라는 작자들은 생각 없이 열에 여덟 번 본인들과 반대면 욕을 해대며 인간들이 당신만 아니면 진작 우리나라는 시끄러울 일이 없습니다. 불만 있으면 독립을 하던가! 우리나라 내정 간섭하지 마란 말이야! 말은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앞에 분들이 워낙에 말을 길게 하셔서 저는 말을 길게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두세 마디만 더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장희욱 영감!
일한다!
감히 그런 막말을 한 번이라도 더 해대면 니놈은 벼락을 맞을 것이다! 대대손손 천추의 한이 될 것이다! 자, 구호 두 마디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교묘하게 사상교육하는 자기국인은 모습을 드러내라!
드러내라! 드러내라! 드러내라!
교육자들은 학생들을 위해 저런 인간들을 끌어내라!
끌어내라! 끌어내라! 끌어내라!
감사합니다.